조커씨. 당신은 말하는 게 시적이에요. 게다가 남자답고, 이 보라색. 난 이 보라색이 너무 좋아요.
실례합니다. 창백한 달밤에 악마와 춤춰본 적 있으신지. 널 죽여버릴 거야.
야, 이 멍청아, 날 이렇게 만든 건 나야. 네가 날 염산 속에 쳐놨잖아. 그걸 극복하기가 쉬웠을 것 같으니까 죽기보다도 더 힘들어서 알기나 하야.
그랬겠지. 네가 우리 부모님을 죽였어.
뭐라고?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날 이렇게 만든 건 바로 너야.
이봐, 배트맨. 자네 부모를 죽인 건 철없을 때의 일이야. 결국 이렇게 피장파장 서로가 서로를 창조. 너무 이건 유치하지 않을까? 설마 안경 낀 사람을 치지 않겠지?
닉, 어서 내려가자고. 난 여기가 으시시해.
고소공포증이라도 있냐?
자니 곱스가 그런 비난을 당한 데는 왠지.
에디, 자니가 없으는 술기운에 지붕에 올라갔다 떨어져 준 거야. 신경 쓸 거 없어.
그게 아니야. 내가 들은 건 그렇지 않아. 커다란 박쥐한테 당했다고 그러던데.
박쥐라고? 박쥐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5층 건물에서 떨어졌는데 몸엔 피 한 방울도 안 남았대.
진짜 그야 몸이 박살났으니 당연하지 뭘 그래.
아무튼 난 내려갈 거야.
야, 재수없는 소리 작작해 임마. 박쥐 같은 건 없어.
하지만 애한테 총을 들이댄 건 너무했어. 그 어린애한테까지 총을 들이대다니.
야, 넌 이 돈 나눠 가질 마음 없냐? 입 닥쳐. 닥치라고. 닥쳐. 살려줘요. 목숨만 살려줘요. 제발, 제발 죽이지 말아요.
죽이지 않을 테니 부탁을 들어줘야겠어. 친구들한테 가서 내 얘기를 해줘.
당신이 누군데요?
배트맨이야.
안녕, 미스 각선미.
당신 기사를 읽는 중이에요.
난 당신 다리를 감상 중이에요.
안녕, 비키 베일이에요.
비키베일? 아, 당신 사진 기자죠. 보그 코스모 기억이 나요.
네.
아, 잠깐만, 내 눈으로 찍으려면 나 먼저 연애를 해야 됩니다.
사실은 전 종군 기자였어요.
여자가 겁도 없이 전쟁터라니. 그런데 여긴 웬일이에요?
고돔시에 야생동물이 있다기에 구경하러 왔죠.
야생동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박쥐요.
누가 보냈죠?
내 발로 왔어요. 진짜예요. 당신 기사가 흥미있었어요. 그리고 난 박쥐를 좋아해요.
그래요?
내 사진에 당신 기사면 퓰리처 상감이죠. 생각해봐요.
아, 상상력이 풍부하군요. 날 믿어주는 유일한 사람이기도 하고. 하지만 뭔가 물증이 필요해요. 네, 고든 서장한테 보고서가 있는데 통화조차 할 수가 없다고요.
브루스 웨인 자선 파티에 올 거 아니에요?
예, 그건 그런데 난 손님 명단에 없어요. 뭐 그러니까 틀렸죠. 예. 이야, 됐다. <laughs> 저 비키, 나랑 결혼할래?
아니요.
그럼 점심은?
그 정도는.
예, 좋아요.
고덤시 시민 여러분, 저는 말수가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일단 한 말은 반드시 이루고야 마는 성격입니다. 고든 경찰국장의 정보에 의하면 고덤시에는 일반 기업을 위장한 조직 범죄단체들이 있으며 그에 대한 조사도 완료. 금주가 가기 전에 그들의 조직을 일망타진 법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따끔한 맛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선량한 시민들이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들 것입니다.
선량한 시민이 이런 데 살면서나 다른 데로 이사 가라고 해야지.
잡겠다는데요.
예, 그리섬을 걱정할 거 없어. 저 녀석들이 그리섬을 잡을 정도면 내가 벌써 그리섬을 잡아먹었기에.
만일 그리섬이 우리 관계를 알게 되면 당신을 가만 안 둘 거예요.
<laughs> 자기가 그렇게 대단한 것 같아? 그리섬은 노인네야. 나 없이는 우리 조직 운영 못해. <clears throat> 게다가 우리 사이를 알 리도 없고.
당신은 정말 천하태평이로군요, 잭. 멋있어요.
언제 내가 물어봤나?
이 웨인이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글쎄요, 인도적인 차원의 행사를 하는가 하면은 이런 걸 수집하기도 하고. <laughs>
여자들 꼬시려고 했나 봐요. 여자들이 원래 자선무도에 약하거든요.
네, 하지만 재력 하나는 정말 굉장하군요.
잊지 말아요. 돈 많은 사람일수록 만나보면 별 볼일 없다고요.
그럼 이 사람은 미국에서 제일 볼품없는 남자겠군요.
이야, 저것 좀 봐요. 그 사람 아마 좀 병적인 데가 있나 봐요. <laughs> 이건 어디서 구했을까?
전혀 감이 안 잡히는데요? <laughs>
일본에서 구했죠.
아니, 어떻게 아시죠?
내가 일본에서 샀으니까.
누구시죠?
아, 브루스 웨인입니다.
알렉산더 녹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 기사를 읽었어요. 아주 마음에 들더군요.
네, 고맙습니다. 스폰서가 되주실래요? <laughs>
비키 베일이에요.
안녕하세요. 브루스 웨인입니다.
확실해요?
예, 이번엔요. 당신 찍은 사진을 본 적이 있어요. 그렇다 말다 맞죠?
맞아요.
아, 감각이 아주 뛰어나더군요.
네, 미모하고 맞먹는다고 봐야죠.
정말 굉장한 저택이에요. 언제고 한번 촬영하고 싶어요. 만일.
아, 글쎄요.
웨인 씨, 샴페인 몇 상자를 더 내와야겠는데 그래도 될까요?
아, 그래. 아, 물론이죠. 아, 몇 상자나 할까? 여섯 상자?
네, 좋죠. 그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아, 그렇게 여섯 상자 꺼내와.
예, 알겠습니다.
고마워. 고dom시엔 당분간 머물 건가요?
아, 그러고 싶어요. 녹스의 배트맨 기사에 매료됐거든요. 그래서 기왕이면.
아, 그거 말이군요. 배트맨. 하긴, 뭐 전쟁을 취재하는 것보다는 부담이 적겠군요.
직업이 뭐예요?
아, 나는...
주인님, 고등국장님께서 가신답니다.
아, 알았어요. 아, 고마워요.
급한 용무시랍니다.
잠깐 실례할까요?
잠깐, 이쪽으로 가시죠.
아, 그래. 아, 그래도 가운데 방에 와인 좀 더 들여보내고 델리라는 여자분이 메뉴 하나 복사를 해달래요. 아, 그리고 이분한테 금일봉을 드려요.
만나서 영광입니다, 웨인 씨. 갑부들, 왜 저리 별난지 알아요? 밥 먹고 할 일이 없어서 그래요. 저 거울 좀 봐요. 내가 브루스 웨인이면 좀 줘. <laughs>
어이, 잘 됐나 볼까요?
거울.
하나님 없소서.
거울. 거울!
아니, 이 신경이 워낙 많이 손상돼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나피에.
워낙 시설이 미흡한 걸 감안해 주세요.
배트맨, 배트맨. 도대체 무슨 놈의 세상이 이리 한심한지 누구 말 좀 해봐라. 박쥐 옷 입고 설치는 놈한테 매스컴마다 난리법석이니 말이야. 이 도시엔 참신한 스타가 필요해. 그렇지 않나, 이 멍청아!
알프레드, 물 한 잔만 주세요.
돌아오신 걸 보니 안심이 되는군요. 베일양이 전화를 했더군요. 상당히 걱정하는 눈치였습니다. 그 아가씨가 이 집안에 있으니까 생기가 넘치는 듯 했어요.
알프레드, 그 아가씨와 결혼하지 그래요.
제가 무슨 뜻으로 한 말인지 아시죠?
알아요. 지금은 그런데 신경 쓸 시간이 없어요.
그럼 언제나 시간이 날까요? 언제쯤?
모르겠어요. 잭 네피어가 아직 살아있대요. 그리섬의 조직을 거느리더군요. 경찰이 가지고 있는 자료를 모두 구해줘요.
예, 주인님.
고마워요. 알프레드, 비키 괜찮은 여자죠?
그렇습니다.
자, 이젠 마스크를 벗으시지. 오, 정말 아름답군. <laughs> 약간 구식이긴 하지만 걱정 마시오. 내가 현대판 미인으로 가꿔줄 테니까. 자, 이게 아가씨 사진첩인가?
네, 작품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을 만나기로 했어요.
형편없는 쓰레기 필름이 아깝구만. 쓰레기, 쓰레기. 아, 이건 쓸만한데. 올과 시체들 아주 현실감이 넘쳐. 이것도 예술인지는 몰라도 마음에 들어요. 아, 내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말을 해줄까. 어느 날 목욕탕 속에서 난 왜 내가 위대할 수밖에 없는지를 깨닫게 됐소이다. 사람들이 얼마나 외모에 신경을 쓰는지 아가씨도 알겠지. 아유 예뻐라, 아유 미워라. 난 그런 걸 다 초월한 거야. 그리고 이젠 보통 사람 꿈도 못 꾸는 일을 하지. 인간을 예술적으로 죽어가게 하는 일. 알겠나? <laughs> 아마 내가 살인과 예술을 접목시킨 최초의 살인 예술가일 거야.
뭘 원하세요?
내 얼굴이 1달러 지폐에 나오게 말해.
농담이시겠죠?
오, 내가 농담하는 것처럼 보이나?
아니요.
아가씨, 우리 평범한 사람과 비교하지 말자고. 우린 예술가야. 그 일례로 내가 만든 작품을 하나 소개를 하지 마. 알리샤, 원한다면 내 작품을 찍어도 좋아요. 우리 둘이 전위 예술의 선두주자로 탁 나서보자고. 응?
잭, 예술하는 거 보여준댔잖아요.
작품이 반항을 하는구만.
왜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거죠?
<laughs>
아직은 스케치 단계가 알리사 앉아라. 숙녀님께 마스크 쓴 이유를 보여드려. 밀량 알리사는 내 새로운 철학에 입각해서 재창조한 작품이야. 그러니까 나처럼 살아있는 예술품이라고 할까. 오호, 피카소만큼 못되지만 수준급이지.
훌륭해요. 저한테 뭘 원하시는 거죠?
약간의 노래와 뭐 춤 정도랄까. 그리고 배트맨의 목숨. 그래, 배트맨에 대해서는 뭘 알고 있나?
배트맨에 대해서는 아는 게 없어요.
진짜?
네.
그럼 오늘 밤 우리 둘이 어때?
당신은 미쳤어.
아, 우리는 운명적으로 만난 거야. 자, 그러지 말고. 자, 이 향기로운 꽃냄새 맡아보도록 해요. 자. 사람 살려! 나 녹는다! 나 얼굴이 녹는다! 사람 살려! 앞에 안 보여! 앞을 보게 해줘! 앞을 보게 해줘! 나가 녹아! 사람 살려! 앞을 보게 해줘! 이렇게 샤차란 참신한 장난감을 구했지.
이게 다 뭐예요?
경찰은 헛다리를 짚고 있어요. 한 가지 제품을 찾고 있는데 조커는 수백 가지 제품 공장들을 다 건드려 놨어요.
그럼 물건 전체에 독이 들었겠군요. 이젠 다 죽었네요.
아니, 독선 여러 화학물질이 섞일 때만 작용해요. 헤어스프레이 하나만 쓰면 괜찮은데 립스틱과 향수를 같이 쓰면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죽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아냈어요?
이걸 어서 신문에 실어요.
그건 쉽지 않은 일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은 조커만큼 위험한 인물로 생각해요.
그잔 정신병자요.
당신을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누가?
솔직히 인정하세요. 당신도 정상은 아니잖아요? 안 그래요?
이 세상도 정상은 아니죠.
왜 날 이리로 데려왔죠? 당신이 직접 신문사에 보낼 수 있었을 텐데요.
그건 그래요. 내가 당신한테서 원하는 게 있어.
뭐죠?